좀 몇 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2024년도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주정관 지회장 우리 다섯 번째 연임하게 된 것을 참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4년 임기 동안에 많은 연예협회를 이끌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말씀 감사 올렸습니다. 저는 1964년도 저기 연예협회 설립 당시에 최초 멤버입니다. 그때 제가 운영용을 했습니다. 제 1대 지부장이 했을 때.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나이가 지금 90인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게 참 반갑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도 몇 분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
네, 우리 다 같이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어나 주셔서 만세!
만세! 대전연예협회 회원 여러분 만세!
만세!
대전연예협회 만세!
만세! 네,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으니 회원 여러분께서는 단상 앞으로 전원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나와서.